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셨나요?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주사위로 선호공 결정할게요.
네.
아,
아, 일.
오, 아니, 오한테 지다니.
오, 선공하겠습니다.
네.
Draw stand main.
네, 진행해주세요.
일반 소환할게요.
네.
세트하고 발동.
네.
특수소환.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개 세트하고 end.
이다. 오, <laughs> 좀 빡센데? Draw, stand, main.
발동할게요. 스탠바이.
감마 발동했습니다.
우라라 발동할게요.
체인하고 지명자.
아, 여기에?
<laughs> 그러면 지명자는 무효가 되고, 우라라는 감마를 보였으니까 감마는 패 남고요. 미단은 효과로 아 <laughs> 네, 드라이 그럼 감마를 발동시킬 수가 없는데?
아, 어, 오케이.
진행하겠습니다. 자, 연모천기 발동!
네.
덱에서 야수 전사적 패로 할게요. 프렉탈 서치하겠습니다. 프렉탈 발동! 덱에서 트라이브리게이드 몬스터 묘지로 보냅니다.
네.
너벨 덤핑할게요. 너벨 묘지로 갔을 때 효과 덱에서 트라이브리게이드 몬스터 서치!
지명자 발동할게요.
어! 직쇼. 알겠습니다. 일반 소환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레스큐 캣 일반 소환할게요. 릴리스하고 효과 덱에서 레벨 삼 이하의 야수족 몬스터 두 장을 효과 무효해서 특수하겠습니다.
네.
테라스와 키즈. 야래야래. <laughs> 일단 페리지트 소환하고 키트 묘지 갔을 때 효과 선언할게요. 덱에서 트라이브리게이드 카드를 묘지로 보냅니다.
네.
챙 있으세요?
없습니다.
네, 묘지로 보낼게요. 랑데 묘지로 보내겠습니다.
이 단 효과 발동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떤 거 하실까요?
함정 몬스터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함정 제거하고 덱으로 되돌리고 제외하겠습니다.
하하. 저는 엔드 할게요, 그럼.
다시 돌아와.
네.
이거 standby phase 발동할게요.
가져가세요.
오.
뭐야? 아, 한 장 들어오고.
<laughs> 메인 하겠습니다.
네.
효과 발동할게요.
One draw? 네, 알겠습니다.
나가시고 음, 킹 리볼브 발동할게요.
어!
스트라이크 드래곤 소환.
네.
서치 효과.
생각 좀 할게요. 음...
네.
진행해 주세요.
네. 스트라이크 드래곤 효과. 자기 자신 파괴하고 트레이서 가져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섹터 발동.
네.
효과 발동. 특수소환 효과.
네.
트레이서 효과로 섹터 파괴하고 특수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레비즈 드래곤. 네.
소환 효과 선언하실 거예요?
네.
어... 진행해 주세요.
그쵸. 배틀
네. 오천구백이요.
이천구백.
너무 아프고.
세트하고 공개하겠습니다.
일단 드로우 스탠바이 체인 있으세요?
이 단 효과 발동.
감마 발동 체인 있으세요?
음, 세비즈 맞겠습니다.
그 발동이 체인에서 감마로 발동할게요.
어,
체인 있으세요?
없습니다.
그러면은 체인 일, 이, 삼, 사니까 사 처리로 해당 드라이버가 나오고요. 삼이 무효화되고 파괴가 됩니다.
네.
그런데 체인 이의 감마는 패덱 묘지의 드라이버를 특수할 수 없으므로 얘는 그냥 패 나가요. 그래서 일은 통과가 돼요.
어, 네.
처리 끝나고 있으세요?
없습니다.
없으면 진행할게요. 람다 소환. 소환 성공한 체인 있으세요?
어, 신의 심판.
아니? 진행할게요.
네.
지금 일반 소환
네.
효과 선언?
네.
음, 고민이 됩니다. 컨버터 나올게요. 제로 왕신지옥 소환하겠습니다.
음,
키트 뮤즈가스트 효과 덱에서 트라이브리게이드 몬스터 트라이브리게이드 카드 덱으로 덱에서 묘지로 보낼 수 있어요.
네.
저 러벨 보낼게요. 러벨 효과 서치 효과 선언.
네.
아니, 케라스 하나 넣을게요. 케라스 효과 동물 친구들 패에서 버리고 특수 소환하는 효과 선언할게요. 케라스 효과 그리고 네 장 제외하고 효과 선언할게요. 사 링크 특수.
네.
효과는 안 쓸게요. 배틀. 슈라이버로 공격 선언 시 쟁 있으세요?
없습니다.
네. 백 데미지.
네.
자, 시무룩 어택.
어.
와, 수고하셨습니다.
프리듀얼 영상 잘 보셨나요? 이로써 덱 소개 영상 다 끝이 났는데요. 이 영상 밑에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이 덱을 구입할 수 있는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덱을 구입하시면 제가 일 대일로 labo care도 해드리고 이 덱을 어떻게 굴리는지 제가 영상에서 미처 말하지 못했던 그런 꿀팁들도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덱 소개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